말퓨네.
메디브, 그 상대는 말퓨리온.
무슨 덱이지? 무슨 덱이지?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게.
어결, 어결 덱인가?
게임을 시작하세.
게임을 시작하세. 무섭네요. 아, 카드가 좋아. 들어온 게 아주 좋네요. 일단 인사부터 해드려야지. 제가 먼저
도전자여, 축제를 즐기길.
<clears throat>
겨울맞이 축제를 즐기게.
저도 잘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급속성장. 비치두룬가? 가보자.
카자쿠스의 수정이라니.
어? <laughs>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요렇게도 되네. 이게 무조건 직업 카드가 나오는 게 아니네요.
우리는
우리는 복수에 굶주려 있다. 어, 이거 안 때리시네. 음흠. 그렇다면 카드를 뽑겠어. 어우, 마나 펌핑을 그냥 쫙쫙 하시네. 엄청나군요. 하하. 자, 일단 나도 나가볼까 한번?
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
아, 첫 번째는 오코로 해보겠습니다. 아하, 요거, 요거. 아, 좋네. 아, 좋네. 물량 만들기가 아주 꿀잼인데요. 근데 지금 드루이드가 벌써 마나가 칠이야. 옥부장님이 벌써 저렇게 키가 쑥쑥 크시네. 뭐지? 정신자극. 삼 코? 야분! 아! 카자쿠스. 근데 생각해보니까 카자쿠스 이거 비밀결사 급사로, 아, 비밀결사 급사로 생성된 걸 이미 내가 저, 벌써 저거 보여드렸네. 잠깐만, 이게 불땅을 못하니까 이거는 요걸로.
마님 고야도 넣었습니다. 자, 팔코로 무엇을 해, 하실 거죠? 이미 이 카자쿠스의 물약이 있기 때문에 어, 데미지 오를 줄 수도 있어 벌써. 아, 너무 재밌다. 이거 하이랜더 덱.
음, 이러면 어떨까?
아, 이게 너무 재밌어. 카드 뽑는 맛이 있네. 스스로 이렇게 막 조립해서 막, 조립해서 막 레고 같은 맛이야. 어? 비취꽃. 드디어 비치고 비치 들이시고 비치 비치 들으시구나. 어? 그렇구나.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이게 비취골렘이 진짜 웃긴 게 처음에는 하나하나씩 이거밖에 안 되는데 점차적으로 엄청 세집니다. 이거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다섯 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 이거는 카드를 좀 내야겠네요. <clears throat> 카드가 미어 터져. 근데 마님고야 되게 이쁜 거 같지 않아요? 막 이렇게 이렇게 좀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온화하다 해야 되나? 뭔가 좀 그 뭐 귀부인 같은 그런 느낌? 판다렌 중에서도.
음,
뚜두두. 아, 그냥 그냥 오시겠다? 알겠습니다. 아하, 이거는 뭐 그냥 하나 써야 되기 때문에. 아이고! 아이코! <laughs> 아이코! 어, 부장님 돌 걸리셨습니다. 이 돌을 한번 딱 던지니까 커다란 돌이 나오네요. 따라라란 딴. 자, 뭐가 나올까요? 아, 달숲.
우리에 합류해라.
우리에 합류해라. 괜찮네. 비취꽃. 어? 아, 골렘이 저렇게 옆에 코스트가, 아니 코스트래. 저거 체력이라 공격력 계속 오르네. 그래서 자기가 다음에는 뭘 하는 건지 알겠네요, 이제. 일단은 요거는 요걸로 잡고요. 물약으로 딱 잡아주고.
요걸로 잡아주고. 부장님 안되죠? 한동안 야생덱에서만 노시더니 어? 센스가 다 빠지셨습니다, 옥부장님. 정규전에서 놀던 나대리하고는 하, 차원이 다릅니다.
음.
흠. 지금 완전 고민 중이죠, 지금. 결제 서류 받아놓고, 아, 이걸, 아, 이거 결제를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아, 이거, 이거, 요거를, 요걸 잡아야 하나? <laughs> 자, 뭐, 천벌. 천벌로 하겠죠. 근데 지금 마나 코스트가 아직 제가 십 코스트가 아니라서. 아, 살부까지. 야, 다 쓰시네. 패 터시네. 아이고야. 패를 터시네. 자, 그러면 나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니까 요거 내고 요거 하면은 두 개니까.
탐구 정신이 이끌 수 있는군요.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
자, 방어도 십을 얻으면서 어, 모든 하수, 아, 이거는 황금가시로 하나 하고요. 물약 하나 만들고, 예, 또 물약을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이건 불사의 영액과 함께 팔팔 악마를 소환합니다. 약 제조사 나기라 불러주십시오.
오늘 밤 참으로 비극적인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제약과로 구성됐습니다. <laughs> 어, 근데 비룡 나온 거 좀 크다. 옥부장님. 자, 이거를 이제 요거가 이제 중요한데 지금 바로 끝내진 않을 건데 일단 요것도 한번 물약 어떤 물약이 나오는지 좀 궁금하네요. 오, 아, 이런 물약이 나오는구나, 이번 거. 자, 그러면 카자쿠스는 한 번 더, 예, 카자쿠스 한 번 더 들어가서, 오! 우와! 아! 아! 저, 저 또. <laughs> 아.
역사 속으로 사라지시죠.
아, 아니. 아, 이거, 아, 갖다 넣고 다시 교체하는 거랬지.
아, 맞다. 아, 불안이 있어가지고 두 개 나왔네. 아, 메디브 다 날라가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 아, 메디브가 나갔지만 아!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
아, 종말아! 아, 김종말씨 사원 김종말씨 안 불렀는데 계속 회식 참석하시네요. 이거 부장님 권한으로 가, 가라고 하면 안 됩니까? 아, 진짜. 아, 예언자.
힘이 느껴지는구나.
아, 근데 되게 재밌네. 되게 재밌네요. 계속 나 명치를 때리시는데 어, 또 사라져. 이거는 일단 게임 끝낼 수는 있는데 게임을 음 어떻게 할까요? 옥부장님. 이거 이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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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있는데
필요해? 나도
어, 운영의식이 있네? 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일단 비치드루가 얼마나 강력해질 수 있는지 좀 봐야겠네. 어, 이거 이렇게 나가둡시다. 야래 야래 옥부장님의 실력은 이 정도가 아닐 텐데 말, 아닐 텐데 말입니다. <clears throat> 어? 보아라.
나보다 싼 곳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어허. 오. 어? 사삭삭삭. 어, 잠깐만. 이러고 비취골렘 또 나오면은, 오, 잠깐만. 와, 이거 판드랄이랑 저거 우상이랑 진짜 쓸모있네요. 저거 잘하면은 진짜 대박나겠는데? 어, 골렘만 죽이겠습니다. 판을 비워야 하니까요. 테이블을 치우는 게 대리의 임무죠. 저는 일단 또 어, 물약 하나 섞겠습니다. 예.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
자, 피에 팔을 주면서, 에이, 설마 이번에 또 종마리가 나오겠습니까? 자, 이거는 자, 요걸로 이렇게. 요즘, 예, 제약과, 제약부서가 난리라고 합니다. 비밀. 와, 저거 장난 아니다. 이게 판드라를 저렇게 쓰면 진짜 좋네요. 비취 우상을 저렇게 쓰면 골렘도 소환하고, 어, 카드도 계속해서 탈진당할 위험이 없죠. 예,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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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러면은 골렘이 계속 크, 크 가면서 되게 좋아지는 거예요. 그 전에 명치가 이렇게 달아서 문제지. 어. 크나큰 문제가 있지만은 뽕맛 하나는 정말, 예, 심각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미쳐, 미쳤어. <laughs> 미쳤어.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미쳤어, 미쳤어. 나가, 내가 흑마라면은 비취골렘, 어, 만날 때 뒤틀린 황천은 꼭 가져갈 것 같습니다. 아, 휘둘까지. 연꽃에, 와, 이거, 이거 약간 대단, 대박이다, 이거. 어, 이거 대박이다. 근데 일단은 좀 잠깐 쉬시기 바랍니다. <laughs> 쉬시기 바랍니다. 냉장고에 꽁꽁 넣어놔야 되거든요. 원래 비취골렘이. 이 유통기한이 있어요, 이게. 그리고 이게 커가면서 이미지도 달라져요. 비취골렘이. 저거 나중에 진짜, 아, 근데 진짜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 어, <laughs> 계속 와. 계속 나와. 예전에 그거 보는 것 같아요. 에이, 야, 이제 진짜 이거 진짜 커졌다. 커졌어. 이거 진짜 커졌다. 어. 하지만 나도 이제 카자쿠스의 물약을 쓸 때가 왔죠. 다 죽여보게 한번.
필요해? 나도 필요해.
아! 이 종마리가 나와야 되는데 아직 불기둥이 없습니다.
카드가 너무 많다.
카드가 왜 이렇게 많으셔? <laughs> 여기서 또 하면은, 와, 이거 진짜 무섭다. 이게 드루이드가 진짜 후반까지 가면은, 예, 요건 진짜 무섭네. 어, 이렇게 보니까 진짜 무섭다. 일 코로 저렇게 십, 십, <laughs> 십 공 십 채짜리 비취골렘을 소환하잖아요. 아, 무섭네. 무섭네, 무서워. 이 요구사로 나가야겠다. 불기둥 안 나오면.
죽음의 신 앞에 무릎을 꿇어라.
아, 판드랄이 나갔네. 어이구야. 설마 여기? 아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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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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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하군요. 역시 요그사론 사장님입니다. 아, 양분 흡수. 이거 카드 못 먹잖아 이거. 비취우상, 비취우상을 부릅니다. 와, 무서워. 이 정도 되면, 이 정도 되면 진짜 무서워.
카드가 너무 많.
부장님, 하지만 이제 끝낼 시간인 것 같습니다. 회의 시간 종료입니다. 좀 더 보고 싶지 않나래. <laughs> 난 더 키워보고 싶네.
장난칠 시간은 없다.
아니, 비취우상을 얼마나 넣었길래 카드가 막 넣, 막 저렇게 나, 들어가? 아이고, 야, 이거 진짜 탈진전 하나는 무리다. 이거 박밀전사 카운터예요, 진짜. 어. 비취우상으로 계속 하나하나씩 <laughs> 소환하면서, 야, 요거는 정말. 근데 이게 박밀 카운터일까? 그거는 내가 지금 좀 약간 발언을 잘못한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대박이네요. 어, 내 비취골렘이야.
아, 마나가 부족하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아, 너무 재밌다. 아, 여러분 꼭 짬뽕, 짬뽕 법사 꼭 하시길 바랍니다. 예. 진짜 짬뽕 법사 너무 재밌네요. 지금 옥부장님이 비취우상을 계속 키우고 계시긴 하는데 이거 언제까지, 언제까지 키워야 돼 <laughs> 이거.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laughs> 근데 비취누로 후반 가면 무서울 것 같아.